안녕하세요, 거친남자티비의 거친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잠깐 짬발이 나왔습니다. 짬발이 나오면서 이 일렉킹을 타고 나왔는데요. 제가 처음에 할리에 입문했던 것도 바로 이 일렉킹이었었는데요. 제가 이 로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일렉킹을 구입을 해가지고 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기종이 다 그렇겠지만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렉킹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제가 타고 있는 거고요. 장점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한번 단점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단점은 뽑기를 잘못하면 큰 돈이 들어갈 수 있다. 이 일렉킹은 어, 원래 태생은 일렉트라 글라이드죠. 일렉트라 폴리스를 로드킹처럼 이렇게 꾸며 놓은 것을 이걸 바로 일렉킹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불하차죠, 불하차. 이게 불하되기 이전에 일렉트라 폴리스로 있을 때 아마도 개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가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마도 좀 험하게 탔을 테고요. 그러다가 보면 당연히 기계적인 부분에 여기저기에 데미지를 입었을 수도 있을 테고, 그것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는 상태, 그리고 많이 노후화된 상태, 그런 상태에서 경매로 이게 이제 팔려서 개인한테 나온 거기 때문에 뽑기를 잘해서 상태가 괜찮은 어, 바이크를 만약에 낙찰을 받으셨다면 괜찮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는 언제 어느 때 그동안 쌓였던 데미지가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작은 것이 될 수도 있지만 또 큰 것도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큰 게 터지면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일렉킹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일렉킹의 단점은 무시를 받을 수 있답니다. 무시를 받을 수 있다. 네. 이거는 약간 어, 어, 다들 그러지는 않지만은 또 일렉킹을 탄다라고 하면은 또, 어, 좀 약간 무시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제가 그 전에 어떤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는데, 한문철 챌린지, 예. <laughs> 그것도, 어, 이 일렉킹을 타고서 제가 한문철 챌린지를, 아, 신호 걸렸다. 예, 한문철 챌린지를 <laughs> 제가 올렸었는데, 아, 거기에도 댓글이 뭐 일렉킹 뭐 불하차나 타는 주제에 뭐 이렇게 <laughs> 써놓으셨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일렉킹을 타면 어, 무시를 당할 수 있답니다. 같이 할리를 타시는 분들 중에서도 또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멘탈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일렉킹을 안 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에도 전혀 연연해 하지 않고 어, 버틸 수 있는 그런 거친 정신, 예, 그런 거친 정신을 어, 가지신 분들만 일렉킹을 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일렉킹의 단점 세 번째는 뭐냐면 항상 불안하다. <laughs> 항상 불안합니다. <laughs> 뭐가 불안하냐? 아, 이놈의 것이 언제 퍼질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워낙 오래된 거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항상 어디를 갈 때 뭐 그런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 별로 큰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항상 마음에 어떤 준비를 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타셔야 됩니다. 예, 그게 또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거 외에는 저는 딱히 이 일렉킹의 단점에 대해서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러면 너는 왜 일렉킹을 타냐? 아, 잠깐만요. 기아 좀 빼고. 아, 예. 왜 일렉킹을 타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장점을 지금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가장 큰 장점인데요. 어, 천만 원대로 할리 에보 투어링을 즐길 수 있다. 구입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천만 원대에 할리 투어링 모델을 살 수가 있냐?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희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이 일렉킹이잖아요. 일렉킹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일렉트라 글라이드, 일렉트라 폴리스를 로드킹의 형태로 이렇게 바꿔놓은 거잖아요. 개조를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로드킹하고 비교를 해야 돼요. 천만 원대에 할리 투어링 살 수 있습니다. 한 이천 년식에서 이천팔 년식 그 사이에 있는 것은 물론 천만 원도 천만 원 초반대냐 천만 원 후반대냐 라고 구분을 할 수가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 사이에 천만 원대에 뭐 천오백이든 천육백이든 천팔백이든 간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에 이천 년식에서 이천팔 년식 그 사이에 twin cam, twin cam 엔진에 뭐 일렉트라라든지 이런 것들, 울트라 이런 거 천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뭡니까? 여기서 에보, 에볼루션 엔진, 천만 원대의 로드킹 형태의 에보 엔진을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거예요. 자, 제가 일렉킹을 타다가 신형으로 이제 인젝션으로 넘어갔잖아요. 그 처음에 넘어갔던 게 이제 로드킹이었는데, 그걸 조금 타고 나가지고 그리웠던 게 바로 이 에보 엔진이었습니다. 물론 이 에보 엔진을 타지, 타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뭐 그게 뭐가 좋느냐, 뭐 구닥다리가 뭐가 좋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제가 이제 신형도 타고 로글도 타고 있습니다만 신형 인젝션이 확실히 타는 데는 편안합니다. 이 구형을 타면 피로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이 로드킹, 일렉킹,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거는 뭐냐면 앞에 페어링이 없잖아요. 이 바람 그대로 맞는 거, 이거 굉장히 피곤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리웠다는 겁니다.
그 두 가지예요. 뭐냐, 그 에보엔진, 그리고 이 바람 맞는 거. 저는 이게 굉장히 그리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일렉킹을 가져왔을 때 너무 좋아했던 거고, 타는 재미는 확실히 구형이 더 재밌습니다. 그건 제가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게 구십칠 년식이거든요. 구십칠, 구십팔 년식이 에보 로드킹 중에서는 가장 값어치 나가는 연식의 모델이에요. 그런데 이 구십칠, 구십팔 년식 에보 로드킹은 이천만 원 이상입니다. 무조건 이천만 원 넘습니다. 이천오백, 평균 한 이천오백 나갈 거예요. 이천오백에서 삼천, 예, 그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평, 뭐 이천오백 밑에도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평균 이천오백 잡으셔야지 됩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느낌을 절반도 안 되는 가격, 천만 원대로 에보 로드킹의 그런 감성과 그런 느낌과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큰 메리트입니까? 이거 뭐 가장 큰 어, 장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가정비가 용이하다. 하다못해 이 배터리만 떼려고 해도 이 구형은 그냥 안장만 떼면 배터리 나옵니다. 직관적이에요. 그런데 신형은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안장을 들으면 그 밑에 뭐가 위에 깔려 있어요. 막 뭐가 깔려 있어 가지고 그거 드러내고서 다시 또 어, 배터리를 뽑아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 말하자 그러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가정비가 용이하다. 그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자, 두 번째 장점이면서 또 연관되는 건데, 자, 그러면서 자가정비가 용이하면서, 자, 세 번째 뭐냐? 커스텀이 용이하다. 뭐가 됐던 간에 신형보다는 커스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구십칠 년식, 구십팔 년식 얘기했잖아요. 구십칠 년식, 잠깐 신호 걸렸습니다. 자, 구십칠 년식, 구십팔 년식 커스텀 파츠는 아직 기아 좀 빼고 아직 알리 같은 데서도 나옵니다. 구십칠 년식, 구십팔 년식은 나와요. 근데 그 밑에는 어, 알리 같은 데서는 찾기 힘들어요. 물론 이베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찾을 수 있지만은 어, 알리에서는 찾기 힘듭니다. 출발하시고, 어, 제 영상에 보시면 얼마 전 영상도 그렇고 오만 원으로 백업백 만들기 있잖아요. 알리에서 제가 사가지고 제가 이 백, 어, 백업 새들백 이거 만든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구십칠 년, 구십팔 년식은 아직도 커스텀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커스텀이 어떤 자가 정비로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 디엔에이 이십일 인치 인치업 한 거, 이것도 제 영상에 보면 있으니까 아, 못 보신 분들은 한 번씩 제가 여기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한 번씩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듯이 또 커스텀이 용이하다. 그게 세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장점, 가격 변동이 없다. 제가 처음에 할리에 입문했던 기종도 바로 이 일렉킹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게 십수년이 지났어요. 십수년이 지났는데, 자, 그때도 천만 원대, 그리고 지금도 천만 원대입니다. 에보 일렉킹은 이미 나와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구칠, 구팔 년식 특히 더 이상 안 나옵니다. 사고 싶어도 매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안 찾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찾으시는 분들은 살라고 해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칠, 구팔 년식 에보 로드킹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어, 소장하기 좋은 그런 매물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 물론 일렉킹은 불하차라는 어떤 그런 딱지 때문에 가격이 크게 뭐 오른다거나 이런 일은 없겠지만은 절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왜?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오리지널은 오르지만 이건 뭐 오르지는 않지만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십, 십수년 전에도 이 가격이었어요. 그러니까 가격 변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부담이 없어요. 그게 바로 네 번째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장점. 다섯 번째 장점은 바로 따랑 키로수가 의미 없다. <laughs> 예, 키로수가 의미 없다입니다. 다섯 번째 장점. 어, 바이크를 사가지고 막 투어를 다니잖아요. 그러면 막 키로수가 막 올라가잖아. 그러면 어때요? <laughs> 예, 키로수가 나중에 우리가 팔라고 그럴 때도 키로수가 많으면 암만 해도 어, 가격도 그렇고, 그리고 어, 팔 때도 어, 살라고 하는 사람도 키로수 많으면 좀 찝찝해 합니다. 하지만 일렉킹 매물 나오는 거 보셨죠? 어떻게 나오나? 키로수 뭐라고 써있죠? 의미 없음. <laughs> 키로수 의미 없습니다. 주구장창이 타고 다녀도 키로수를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laughs> 키로수 의미 없음. 이게 얼마나 큰 메리트입니까? 그러니까 가격 변동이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일렉킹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단점과 다섯 가지 장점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이거 외에도 뭐 단점도 더 있을 수 있겠고 장점도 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어, 장점과 단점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도 말씀드린 것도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바로 이 일렉킹을 탄다입니다. 그런 장점이 많기 때문에 <laughs> 자, 제가 단점과 이 장점을 나열하면서 제가 일렉킹을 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형님 아우님들한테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요. 자, 혹시라도 또 세컨 바이크로 일렉킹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이 세컨 바이크가 아니라 이게 주력 바이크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그게 바로 이 일렉킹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혹시라도 일렉킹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또는 이걸로 입문을 하시거나 세컨 바이크로 구입을 하시거나 내지는 어떤 구형의 그런 감성 이런 걸 한번 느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렉킹을 타는 이유라는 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 해봤습니다. 어, 우리 형님 아우님들 지난 주말 어떻게 보내셨나요? 다들 투어 잘 다녀오셨는지요? 얼마 남지 않은 이번 주도 힘내서 잘 보내시고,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에 또 멋진 투어, 즐거운 투어, 안전한 투어 기대하면서 오늘 거친 남자는 여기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차!